저 멀리 태평양 건너 멕시코에 한국인들끼리 모여 사는 마을이 있다고 한다면 믿어지십니까? 한때 인구 2만 명 정도밖에 없었던 멕시코 제3의 도시인 몬테레이 근교에 있는 페스케리아라는 시골 마을이 그곳인데요. 이곳에 한국 사람들이 오면서부터 특수부대들조차 치를 떨 정도로 악명 높은 멕시코 카르텔들도 여기에서는 설치지 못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곳에서는 지난 몇 년간 인구가 10배 가까이 늘고 각종 공장들까지 진출해 다른 지역들에 비해 경제도 급성장했는데요. 그 비밀이 무엇인지 알기 위해 BBC도 이곳을 취재했을 정도입니다. 페스케리아의 한국인들이 무슨 일을 했길래 그런 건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한때 멕시코 내 한인 교포들은 멕시코 국회에서도 거론되었을 정도로 강력한 범죄 집단처럼 여겨진 적이 있습니다. 2003년 11월 당시 야당인 멕시코 녹색환경당의 원내 총무였던 호르헤 카와기는 한국인들은 밀수품을 취급하는 범죄 조직의 구성원이다. 정부는 한국인의 체류 자격에 관련한 통계 자료를 공개해야 하며 모든 정보는 투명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카와기 총무는 자신이 언급한 통계 자료를 멕시코 정부에 요구하는 결의안을 제출했을 뿐 아니라 한국인 마피아들이 몬테레이, 과달라하라, 멕시코시티에 정착했으며 관세를 포탈하기 위해 세관과 짜고 가짜 서류를 갖고 상품을 멕시코에 반입했다고까지 주장했습니다. 카와기 총무가 발행인으로 있던 멕시코 일간지 라 크로니카는 수도 멕시코시티의 대표적 재래시장인 테피토 지역에서 상행위를 하는 한국인 마피아 2,000명이 상권을 장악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렇듯 당시 멕시코 일부 언론과 정치인들은 우리 교포들을 총기와 마약을 거래하고 밀수를 일삼는 것도 모자라 자신들의 경제권을 지키기 위해 범죄 조직까지 만들어 활동하는 멕시코 경제의 악의 축인 것 마냥 몰아갔는데요. 그러나 진실은 조금 달랐습니다. 당시 조규영 주멕시코 대사는 이들은 마피아 같은 조직이 아니라고 강하게 반발했는데요. 한국인들은 약을 판매하거나 무기 거래를 전담하는 조직이 아니기 때문에 마피아라고 볼 수 없다. 오히려 한인들은 수백만 달러를 투입하고 일자리를 창출했으며 다양한 방식으로 사회를 지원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연방광구 관광개발 국장인 데이비드 자신도 또한 그의 의견을 옹호하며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총 700개의 한국 기업이 스페인에 정착해 15억 달러의 생산적인 투자와 3만 개의 일자리를 창출했다. 엄밀히 말하면 우리 교포가 범죄에 가담한 사실이 없던 건 아닙니다. 실제로 2006년 4월 40대 우리 교민을 중심으로 한 밀수 조직을 검거했고 조직 이름도 로스 코레아노스, 즉 한국인들이라고 각종 언론을 통해 대대적으로 보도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정작 이 조직원 7명 중 한국인은 1명밖에 없었는데요. 그걸 갖고 마치 한국인들이 단체로 범죄를 저지르고 다니는 것처럼 부풀려 보도했던 겁니다. 이에 당연히 교민들도 대대적으로 항의했는데요. 당시 이렇게 우리 교민 일부의 범죄가 과장 보도된 것에 대해 일각에서는 부패한 멕시코 관리가 우리 교민들이 뇌물을 바치지 않자 한국인들에 대해 안 좋은 소문을 낸 것 때문이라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이에 대응하여 한인회 관계자들을 비롯한 교민들은 한인 상인들을 모두 마피아로 매도하는 보도에 대해 명백한 허위과장 보도이자 악의적 의도를 갖고 있는 것이라며 해당 언론사를 항의 방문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렇지만 한번 새겨진 낙인은 쉽게 지울 수 없었는지 그로부터 한참 지난 최근까지도 멕시코 당국은 우리 교민들에게 문제가 생길 때마다 미온적으로 대응했는데요. 실제로 2019년 11월 우리 교민이 오토바이 강도를 당해 멕시코 경찰에 신고했음에도 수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던 사례가 있었습니다. 심지어 작년 2월 30대 교민이 뺑소니를 당해 숨진 사건이 터졌을 때는 해당 교민의 동료들과 목격자들의 스페인어 통역을 돕던 젊은이를 경찰의 고압적인 태도에 반발했다는 이유로 구금하기도 했습니다. 참고로 통역을 도운 사람은 우리 교민도 아니고 멕시코 현지인이었는데도 이런 건데요. 이러다 보니 우리 교민들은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한인 시민경찰을 조직하게 되었습니다. 2009년부터 활동하기 시작한 한인 시민경찰은 술집에서 일어난 작은 소란을 중재하는 것부터 시작했는데요. 그런데 그들의 조직력과 업무 효율이 출중하자 나중에는 납치와 멕시코 마피아들의 금품요구 등 강력 사건에 직접 관여하여 사건을 해결하는 단체로 진화하고 발전하였습니다. 그러면서 한인 시민경찰대에 대한 인식이 좋아지자 이제는 멕시코 강력범죄수사팀과 공조하는 단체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한인 시민경찰들이 멕시코 현지 경찰들보다 일처리가 빠르고 상황에 유연하게 대응하는 데다 체계성까지 갖춰 범죄 예방률에 도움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2019년에 발생한 오토바이 강도 사건이 대표적인데요. 당시 한인 시민경찰들은 인근 CCTV를 확보해 그 화면에 찍힌 정보를 토대로 수사를 확대해 나갔습니다. 그렇게 확보한 CCTV 화면을 CD로 만들어 경찰청장과 멕시코 경찰 강력팀 책임자에게 보내 수사 공조를 요청하자 곧바로 지원 인력이 도착해 수사망을 넓히며 범인을 압박했습니다. 이로 인해 2019년 12월 한 달 동안 해당 지역에서 강도 사건이 단 한 건도 보고되지 않았다고 전해졌습니다. 그래서 멕시코 내에서 우리 교포들은 현지인들의 찬사를 받고 있다고 하네요. 정상구 시민경찰대장은 한인 시민경찰대는 시간과 인력의 제한으로 인해 공적 기관이 해결하지 못하는 곳을 속 시원하게 긁어주는 단체라고 설명했습니다. 멕시코에서 위급한 상황에 놓인 교민이나 한인 여행객 중 스페인어가 서툴고 어디로 연락을 취해야 할지 모를 경우 시민경찰대 전화 한 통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며 정말 위급한 상황이 오면 멕시코 강력범죄팀의 직통으로 공조 요청을 해 화력 지원을 받을 수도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인이 있는 곳은 안전하게 여겨져 인구가 증가하고 산업도 발전하게 되었는데 그 대표적인 곳이 영상 서두에 소개해드린 페스케리아입니다. 페스케리아는 한인들이 많이 살다 보니 거리 부동산 광고판까지도 한글로 된 게 있을 정도라고 하는데요. 이에 주목한 영국 공영방송인 BBC는 페스코레아, 멕시코를 변화시키고 있는 한국인들이라는 제목으로 특집 다큐멘터리를 방영하기도 했습니다. 페스코레아는 몬테레이의 한인 밀집 지역인 페스케리아를 가리키는 말인데요.
한국 사람들이 많이 살다 보니 뒤에 케리아를 코레아로 바꿔 부르는 겁니다. 영상은 이곳에서 오랜 기간 거주했던 주민 마리아와의 인터뷰부터 시작합니다. 마리아의 가족들은 몬테레이와 페스케리아를 연결하는 고속도로 옆에서 작은 포장마차를 운영하고 있다고 말하면서 한국인들이 여기에 정착하기 전에는 아무것도 없었고 아무것도 다니지 않는 사막과 같은 곳이었다라고 회상했습니다. 마리아는 이어 한국인들이 흑마늘을 좋아한다고 들었는데 현재 페스케리아에 한국인들이 많이 살고 있어서 그들에게 흑마늘을 팔고 있다고 말했는데요. 2014년부터 이 지역의 산업이 번성하기 시작하면서 인근의 한국인들이 대거 정착하기 시작해 멕시코 사람들은 이 지역을 가리켜 페스코레아라 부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는 페스케리아뿐만 아니라 아포다카나 산페드로와 같은 몬테레이 광역권의 다양한 변화가 시작됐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BBC는 보도했는데요. 페스케리아가 발전하기 시작한 건 기아 자동차 공장이 몬테레이에 들어서기 시작할 때부터였습니다. 기아 자동차 현지 공장에 근무하는 정진주 씨에 따르면 처음 공장이 들어섰을 무렵에는 인구가 2만이었는데 현재는 약 15만에서 18만 이상으로 인구가 증가했다 합니다. 이런 급성장은 한국 기업들이 페스케리아 지역으로 유입된 데 따른 건데 그중 상당수는 자동차 산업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에 따라 한인 직원들은 물론 멕시코 현지 노동자들도 페스케리아에 몰리면서 시골 깡촌이 산업 도시가 되었던 건데요. 그 자체로도 의미가 있지만 그들이 한국 문화를 접하면서 적극적으로 한국 문화를 소비하기 시작했다는 것도 큰 의미가 있습니다. 페스케리아 슈퍼마켓에서 근무하는 한국 교민 3세 알레한드라 김은 멕시코인들은 한국 드라마나 영화를 통해서 본 식품에 대한 호기심을 갖고 가게를 찾는다고 했는데요. 예를 들면 고객이 영화 기생충에서 본 식품을 원하면 식품에 대한 설명과 함께 조리법까지 상세하게 설명한다고 합니다. 이렇듯 멕시코 현지인들도 한국 문화에 푹 빠져 있어 페스코레아에서는 한국인인지 멕시코인인지 물어보면 자신은 멕시코레아나라면서 페스코레아처럼 나는 50% 멕시코인, 50% 한국인이라고 한다네요. 그런데 이 말을 농담이 아니라 정말로 진지하게 하는 사람들도 종종 있습니다. 멕시코 사람들 중에는 누가 봐도 멕시코 사람처럼 생겼는데도 한국어 성을 가진 사람들이 가끔 있는데요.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 흔히들 말하는 애니깽들의 후손일 가능성이 큽니다. 1905년 4월 조선인 1033명이 한 달에 걸친 거친 항해 끝에 멕시코 유카탄반도 메리다 지역에 도착했습니다. 이들이 바로 멕시코 1세대 한인 이주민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주로 신문 광고를 통해 멕시칸 드림을 꿈꾸고 멕시코행 배에 몸을 실었는데요. 현실은 그들의 기대와 달리 가혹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신문 광고에서 말한 임금은 제대로 받을 수 없었고 착취가 너무 심해 아무리 일해도 빚만 늘어갔습니다. 이들은 주로 농장에서 일했는데 농장주는 그들을 가축 취급하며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만 시켰고 구타도 비일비재했습니다. 멕시코 사람들은 이들을 애니깽이라고 불렸는데요. 한인 노동자들이 주로 선박용 로프를 만들 때 쓰는 선인장인 에네켄 농장에서 일해서였습니다. 애니깽 가시는 워낙 날카로워서 그것에 찔려 다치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한인 노동자들은 다쳐도 치료를 제대로 받지 못했고 결국 고된 노동과 병에 시달리다 목숨을 잃기도 했습니다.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계약 기간이 끝날 때까지 살아남았던 한인 노동자들은 고국으로 돌아가기를 원했지만 그들이 돌아갈 조국은 이미 일제에 빼앗긴 뒤였습니다. 나라를 잃자 이들은 멕시코에 남아 독립운동을 지원했는데요. 한인 노동자들은 어려운 삶 속에서도 고생해서 번 돈을 임시정부에 독립자금으로 보냈습니다. 그에 감동한 백범 김구 선생은 한인 노동자들에게 감사 편지를 보내기도 했지요. 이들은 독립자금을 보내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직접 독립운동을 위한 단체도 조직했는데요. 대표적인 게 1909년 재미 항일단체인 샌프란시스코 대한인국민회의 지원을 받아 세운 국민회 메리다 지방회입니다. 멕시코 한인 이주자들 상당수가 메리다 지방회에 참여했는데 이들은 민족 정체성을 지키고자 멕시코 각지에 흩어진 교민들을 대상으로 국어 교육에 매진했습니다. 또한 독립군도 결성하는 등 나라를 되찾기 위해 고군분투했습니다. 대한제국 광무군 출신 200여 명이 메리다에 숭무학교를 세워 군사훈련을 시작했고 약 118명의 생도가 군사교육을 받았는데요. 1913년 멕시코에서 혁명이 일어나자 폐교되어야 했지만 그 의지는 이후에도 독립운동 후원으로 이어졌습니다. 한인 교민들은 3.1 운동이 일어났을 때 멕시코에서 태극기를 들고 시가행진을 벌여 멕시코 사람들에게 독립 의지를 보여줬고 멕시코 사람들도 비바 코레아라며 응원해줬는데요. 그로부터 100년 넘게 지난 현재 대부분의 1세대 한인 이민자 후손들은 멕시코 현지인들과 동화돼 외모도 우리와 많이 달라진 사람들도 많고 한국말을 할 수 있는 사람도 얼마 안 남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자신들의 정체성을 잊은 건 아닌데요. 현재도 멕시코에는 메리다 지방회 건물이 남아있고 멕시코 사회도 2021년부터 매년 5월 4일을 한국 이민자의 날로 제정해 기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민자들의 후손들은 페스케리아에 모여 한국에서 새로운 사람들과 함께 한국 문화를 배우거나 알리고 있지요. 페스케리아를 페스코레아로 불릴 수 있게 해준 멕시코 교민들의 노력에 감사를 표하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